안녕하세요. 롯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내마을신명스카이뷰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평내마을신명 스카이뷰는 남양주시 평내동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로 쾌적한 자연환경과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중형 규모의 주거단지입니다. 총 738세대 11개의 동으로 되어 있으며 최고층수는 19층입니다. 교통 편의성부터 생활환경, 교육환경까지 모두 잘 되어 있는 인프라와 신명종합건설에서 설계하여 판상형과 확장형 설계로 나누어집니다. 4인 이상의 가족이 거주하기에 충분한 면적을 자랑하며 방 3개, 욕실 2개로 방 1개 확장이 된 상태이며 빠른 입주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채광과 통풍이 매우 우수한 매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고 확장형 설계를 통해 실내 공간 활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독립성과 개방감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생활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답니다. 공용 1층 현관은 외부인 통제가 가능하도록 설치되어 있고 주차장은 넓게 되어 있어 주차 공간이 넉넉합니다. 또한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가 단지 내 위치해 있으며 자연 친화적인 환경에서 산책 및 보행이 가능하고 곳곳에 휴식시설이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과 실용적인 구조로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은 매물이며 자연 친화적 환경과 안정적인 생활 인프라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평내호평역과 가까운 교통편으로 서울 출퇴근이 편리합니다. 평내마을신명스카이뷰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